당신의 삶을 더욱더 우아하게.
라이프스타일 크리에이터 Jumvelier.
정아, 요즘에 자외선이 너무 세가지고 아무리 모자를 쓰고 다녀도 머리가 정말 개털이 되는 것 같아. 우리 오늘 좋은 분 모시고 어떻게 헤어 관리할 수 있는지 여쭤본다고 했잖아. 여기가 어디야?
그래, 우리 줌블리 구독자님들 머리 개털되면 안 되잖아. 우리 여름철에 상한 우리 머릿결 집에서 어떻게 케어를 받으면 좋은지 여기 정샘물 청담점에 와서 차차 원장님께 그 비결을 한번 여쭤보자. 원장님, 먼저 감사드려요.
네. <laughs>
정말 귀하신 분 모시게 돼서 영광이고요. 여름 지나니까 머리털이 너무 개털이 된 거예요.
음.
근데 피부랑 머릿결 두 가지가 다 맞아야 예뻐 보이잖아요.
음. 네. 음, 그렇죠.
머리는 어떻게 관리를 집에서 해야 머릿결이 좋아 보일지 오늘 좀 부탁드릴게요.
음. 음. 저희 고객님들이 항상 말씀하시기를 왜 샵에서 받을 때랑 집에서 홈케어 할 때랑 왜 이렇게 틀린지, 어, 왜 이렇게 차이가 나요?
맞아요.
이렇게 물어보곤 하시거든요.
전곡.
어. 그래서 이제 오늘 그 노하우를 좀 설명을 해드릴 건데, 보여지기가 지금 좀 지쳐있어. 그러면 사용하는 방법이 좀 잘못됐다고.
그런 것 같아요.
어. 일단은 내 몸의 체온과 비슷한 그런 미온수?
네.
어, 좀 따뜻하다? 이 정도가 좋을 것 같아요. 여름이라고 막 엄청 막 얼음같이 시원한 물을 하는 것보다는.
유정아, 너 차차 원장님께서 진짜 이렇게 직접 샴푸까지 해주시고 너 영광이다, 야.
응?
<laughs>
아니, 연예인들 머리만 만져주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 나, 나 오늘 연예인 된 거야?
네.
그래, 저기 블핑 사인도 있던데.
어,
<laughs>
고객들 샴푸는 이제 저희 스텝 친구분들이 이제 많이들 하는데, 저도 이제 블랙핑크 친구들 오면은 제가 좀 샴푸를
그쵸.
직접 가서.
하는 편이에요. <laughs> 때를 녹인다는 느낌으로 충분히 적셔준다?
네. 네. 거품을 내서?
바로 이렇게 하는 게 아니에요. 거품 좀 낸 다음에, 네, 그렇죠.
어, 바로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손에서 한참 비벼서 거품을 내고,
네, 좀 된 다음에 요 정도만 하면 돼요. 그냥 가볍게 이렇게 문질러준다.
음,
어, 굉장히 부드러워요.
네, 굉장히 부드러운 느낌으로 해야 되는데, 근데 내 두피와 모발에 자신 있다 이런 분들은 빡빡해도 상관없습니다.
빡빡 하시고, 예.
네.
음.
그런 다음에 살롱 샴푸 같은 경우에는 단백질 샴푸여가지고 모발 이렇게 마사지 해주시면 좋아요.
이렇게 빗질하듯이 그냥 손으로 이렇게 하면 되나요?
음, 음, 매만져주면 좋아.
아, 저, 저는 만지면 만질수록 머리가 빠지는 것 같아서 거의 안 만지거든요.
어. 어. 근데 이렇게 하면서 이제 엉킴도 풀어주고 이제 모발이 이제 구석구석 거품을 이제 침투시키는 거죠.
음, 음,
거품을 이제 충분히 하신 다음에 다시 미온수로 헹궈줍니다.
네.
어, 벌써 지금 부들부들해요. 어. 샴푸만 했는데 물미역이 되는 그런 느낌.
물미역.
아, 제대로 된 트리트먼트가 되려면은 샴푸 거품을 최대한 다 깨끗이 헹궈내는 게 좋습니다.
네. 아,
아,
어, 요 정도 짜서 캡슐이 비타민입니다, 이게.
요게, 예. 네. 네. 아, 비타민이요.
네.
그거를 잘 손으로 문질러서 부셔야 된다는 말씀이시죠?
그렇죠. 체온으로, 체온으로
체온으로. 아, 어,
녹여서.
녹여주면 돼.
녹여준다.
그럴 때 들어갑니다. 이렇게.
<laughs> 얼른.
전체적으로 이제 한번 쓱 발라줘요. 한 다음에 남아있는 거를 두피에도.
아,
두피에.
그렇죠. 두피에 바른다고 절대 볼륨이 죽거나 이러지 않아요.
네.
좀 이따 보시면 알겠지만요.
네네.
그러니까 진짜 좋은 트리트먼트는 두피에 닿아도 되는 트리트먼트라고 들었어요.
음, 음. 이제 조금 잡아. 이거를 잡아서 한번 빗질 쓱 한 다음에 역방향으로 이제 좀 밀어주는 거예요.
아, 조금씩 잡아서요. 네. 아, 손끝으로
아,
아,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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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살살살살.
어, 나도 보고 싶어.
어, 너는 나중에 영상으로 봐라.
이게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이제 모발을 싸고 있는 큐티클, 큐티클이 생선 비늘처럼 생겼거든요.
네네. 네네.
어,
네네네.
요게 이제 미온수를 닿으면은 이게 살짝 열려요.
아,
아,
어, 이제 트리트먼트 들어와라 이렇게 신호를 보내면은 그럴 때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슬슬슬슬.
어, 그때 손가락으로 어,
너무 강하게 하면은 벗겨져. 오히려 더 안 좋아져. 네.
살살살살.
양치질은 이제 오른손으로 하시잖아?
네.
네.
그리고 이제 이렇게 내려와 있는 트리트먼트 이제 발라져 있는 머리는 이렇게 왼손으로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양치질 하면서.
어. <laughs> 이렇게 하면 좋을 것 같은데?
아, 어, 그거 좋네요, 원장님.
그죠?
아,
어. 특히나 장마철에 막 부스스 막 곱슬분들은 더 일어나잖아.
네, 네.
이런 게 다 잡혔대.
이, 이렇게 트리트먼트 하면?
어!
아,
오늘 아침에도 왔다 가신 그 커트 고객 계시는데 머리가 원래 반곱슬이하고 되게 막 부풀어 오르는 그런 머리였는데 오늘 뭔가 이렇게 찰랑이는 거야.
네.
그냥 속으로 아, 다른 샵 갔다 왔나?
어,
<laughs> 아니, 나는 매직팜을 해준 적이 없는데 그런 게 있어요.
네.
머리가 탈모가 일어나는 이유가 이 모공에 혈액이 충분히 공급이 돼야 되는데 혈액 공급이 잘 안 되고 스트레스 이런 게 원인이 될 수 있거든요.
어,
그럴 때는 이제 가볍게 아까 살롱집 트리트먼트를 두피 바른 다음에 두피 이제 마사지가 들어가야죠.
어, 이렇게.
<laughs> 어.
아니, 천국이다, 여기. 아, 아.
가볍게, 네.
그러니까 혈자리를 모르고 누르셔도 두피 전체를 그냥 어딘가 찝어주시기만 하면은.
음, 어,
그리고 마무리는 처음에는 이제 미온수였지만은 살짝 시원한 물로 해줘도 좋을 것 같아요.
음. 아,
네. 너무 차갑지 않게. 이 정도 괜찮으세요?
네.
음. 그리고 잔존에 있는 트리트먼트가 없도록 잘 헹구자. 뭐, 네.
네.
아,
저희 완전 이렇게 데일리 말고 응급처치 있잖아요.
음?
막 어디 휴가를 갔다 왔다.
응급처치. 음.
그래서 진짜 막 머릿결이 한 번 정도는 정말 각 잡고 해야 된다.
어.
근데 스팀기가 없다.
어.
그럴 때 집에서 할 수 있는 방법 없을까요?
각 잡고 한다. 오케이.
네.
그러면은 일단 스팀 타월을 만들어 주셔야죠.
뜨겁게.
전자레인지에 한번.
그렇죠. 따뜻한 물을 받아서.
네. 트리트먼트 바른 상태인 거죠?
그렇죠. 바른 상태에서. 어.
아, 스팀 타월로 머리를 전체적으로 감싼 다음에 혈자리를 눌러주면서.
음. 음, 눌러주면 더 좋겠죠. 자. 이거 한 다음에 또 이제 냉타월.
아, 냉타월을 또 해요?
어, 냉타월.
오!
오, 어,
이건 몰랐어.
근데 고온으로 했으면 이제 좀 약간 좀 쉬어, 식혀주는 그런 게 좀
오.
아, 줌블리 여러분들은 좋겠다.
필요하겠죠?
우리가 이런 거 다 가르쳐줘서
우리가 이런 것도 알려줘서.
그렇지. 아이고.
이 리더 언니 멘트인데. <laughs> 저희 원래 한 명 더 있거든요.
아, 진짜요?
밴쿠버 갔어요.
밴쿠버 가서.
<laughs> 진짜 오늘 이런 정보가 유익하셨으면은 구독과 좋아요,
어.
어, 센스!
<laughs> 알림 설정까지.
<laughs>
<laughs> 타월로 물기를 완전히 진짜 어, 완전히 제거할 수는 없지만은 최대한 없앤다는 느낌으로 하시는 게 좋아.
음, 예.
드라이 바람 많이 오래 바-, 받는 게 좋은 게 아니거든.
원장님 배- 보니까 타월 드라이 하시는데 두피를 먼저 이렇게 잘 말려주시는 것 같아.
그렇죠. 네, 맞습니다. 모발 막 비비고 막 이런 분들 있잖아.
아, 맞아요.
이게 진짜 안 좋은 테크닉이에요.
맞아요. 안 되는 거야, 안 되는, 안
어.
야, 동공지진 찍혀?
된다고. 어, 어,
<laughs>
나 하지 말라는 건 다 하고 있었네?
어. 그러니까 우리가 관리한다고 집에서 신경 써서 한다고 해도 다 잘못된 방법으로 하고 있었던 거야.
음. 그냥 톡톡톡톡만 두들겨 주시지 이거를 막 비비고 막 이렇게 막 이거 진짜 안 좋아요.
그래.
머리를 타월 드라이 하신 다음에는 밀크팩 트리트먼트를 딱, 네. 이건 에센스예요.
에센스, 네.
네. 이게 열 보호 효과도 있어가지고 드라이 하시기 전에 발라주시는 게 좋아요. 또 머리 모발 건조하시기 전에 이런 거 발라주시면은 머리도 빨리 말라요.
오.
완전히 건조는 모발을 더 안 좋게 하거든요.
아, 그래요?
그러니까 에센스가 어느 정도 코팅막을 씌워줘서 말랐는데 촉촉한 그런 느낌이잖아.
아, 수분을. 어.
그게 베스트야. 응.
아, 그래요?
말랐는데 촉촉한 느낌의 드라이 했을 때 드라이발도 더 잘 받아요. 어.
어.
아, 원장님 지금 뿌려주시는 건 뭐예요?
아, 네.
이거는 두피 토닉인데요.
아,
어.
맞아. 이런 것도 뿌려야죠.
어.
하는 건 다 해요.
두피 열도 식혀주고 혈액순환 촉진이 좋습니다. 이렇게.
아, 이렇게 다 중간중간 들어서 두피에 다 뿌려주시네요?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음,
그렇죠? 말리실 때는 두피부터.
뭔가 되게 볼륨감도 느껴져 지금.
그러게요.
사실 지금 대충 말리고 있는데. <laughs>
완전 차분해졌어.
어.
어떻게 좀 괜찮으셨어요?
네, 완전 감사해요. 원장님 최고.
야, 어.
파마한 듯한 느낌이야 이거.
어.
야, 평상시 내가 보던 유정이 아닌데?
그러니까.
응?
내 머리카락이 아닌데, 이건?
음.